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정수필터 물치실로 불리는 이온폴리스 픽수 직수형 구강세정기입니다.
혹시 물통형 구강세정기 사용하시면서 찝찝했던 적 없으신가요?
저는 치아 교정을 해서 워터픽을 매일 사용 중인데요. 물통에 물때가 생기거나 세균 번식할까봐 늘 걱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온폴리스 픽수 구강세정기는 직수형이라서 물통이 필요 없고요. 정수 필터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훨씬 위생적이고 안심할 수 있답니다. 설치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이렇게 세면대 수도꼭지에 연결만 해주면 끝이에요. 한번 설치하면 평생 깨끗하게 구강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이온폴리스 픽수 구강 세정기의 핵심은 바로 이 필터예요. 정수기에 사용되는 sediment 필터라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요. 수돗물도 뭔가 찝찝했는데 너무 마음이 놓여요. 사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신박했는데요. 레버를 돌려서 기존처럼 세면대 수도로 사용을 하다가 또 다시 레버를 돌리면 바로 구강 세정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정말 편리하죠. 사실 이온폴리스는 깨끗한 물을 위해서 10년 동안 필터만 연구한 필터 전문 제조 회사예요. 저는 필터 전문 회사에서 만든 구강 세정기라서 그런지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어느 욕실에나 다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저는 구강 세정기를 아침 저녁으로 꼼꼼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사용할 때마다 물통에 물을 받을 필요가 없고 사용 후에 물통 청소할 필요도 없어서 너무 편해요. 그리고 거치대도 이렇게 함께 와서 보관하기도 정말 편리합니다. 제가 이온폴리스 픽수 구강세정기를 사용하면서 가장 편리하고 좋았던 점은 간편한 사용과 또 필터 덕분에 수도 배관을 타고 오는 수돗물의 찝찝함을 막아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음식물이 끼어서 붓는 잇몸 걱정이 덜해졌다는 거예요. 사용 후에는 이렇게 간편하게 올려두면 끝이에요. 양치질만으로는 꼼꼼하게 제거하기 힘들었던 치아 사이의 플라그나 음식물 찌꺼기까지 깨끗하게 제거해주니까 잇몸이 붓거나 피나는 횟수가 훨씬 줄었어요. 입안이 항상 상쾌하고 깨끗한 느낌이라 너무 만족스럽고 깨끗한 물로 안심하고 구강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